안녕하세요, 초록입니다. 제가 프리랜서다 보니 삶의 즉흥성이 차지하는 부분이 정말 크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라도 의식적으로 살지 않으면 하루가 그냥 흘러가 버릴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루틴을 만드는 게 제가 가진 매일의 숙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떻게 의식적으로 루틴을 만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재밌게 봐주세요. 제가 아침용으로 쓰는 클렌저 추천해요. <laughs> 제가 침구류 전속 모델이 돼가지고 <laughs> 거의 이 주에 한 번, 삼 주에 한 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셀프 헤매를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촬영 가겠습니다.
네.
오티디라 부르고 갈아입기 쉬운 옷이라고 말한다. 아, 쓴다?
다 아시는구나.
잘, 잘 챙겨보고 있어요.
아이고.
웃기다. 맨날 유기농 식단 먹네.
음.
좋아.
콩까지 줄까, 콩?
아니. 밥, 밥 좀만 먹을 거야.
그 정도 조금이야. 밥도 먹고 고기도 먹고.
맛있어.
집밥이니까. 야채를 너무 비싸다. 하고 막 그러네. 그래.
밖에서 다른 사람 만나면 그 사람이 어느 대학인지 사실 이제 안 묻잖아. 일에서 만났으니까.
음. 기껏 과만 물어보지. 뭘 전공했어요?
응, 어.
만 물어보.
그러면은 그냥 어 그렇구나 하다가 만약 그 사람이 고려대 나왔대. 그러면 달라 보여.
그래, 의기소침해진다니까, 내 스스로가.
그 사람의 성실도가 대학 하나로 그냥 평가가 그냥 바로 돼버려.
음, 맞아.
어, 고려대? 그러면 잘하시겠네. 이렇게. 그게 너무 부러워서 내가 너무
아, 근데 사실 나는 후회되는 게 아니라, 아니, 후회할 수가 없어. 난 최선을 다했거든. 그냥 방식에 문제가 있었고, 그리고 그냥, 음, 그냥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를 잘 몰랐던 것 같아.
그래도.
토너, 에멀전, 크림, 아이크림 이렇게 한 세트로 돼 있는 걸 선물 받았는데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, 오늘. 좋다. 현재 시각은 열두 시입니다. 저는 일이 다 끝나고 이제 뭐 릴스 촬영이나 릴스 편집 이런 걸 하는데 오늘은 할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건 패스하고 일기를 쓰고 내일 일정 정리를 하고 그러고 자고 있습니다. 제가 일기 쓰는 루틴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일단 저는 일기를 두 개 쓰는데요. 요런 한 주에 한 칸씩 쓸 수 있는 주간 일기장에다가 짧게 하루 있었던 일을 쓰고, 아주 긴 글을 적고 싶은 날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날에는 이제 네이버 카페를 이용하는데요. 뭔가 꿀팁이에요. 여러분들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는데, 이런 식으로 저만 볼 수 있는 네이버 카페를 하나 만드는 거예요. 여기다가 글을 쓰고 싶을 때 한 바가지 씁니다. 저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글을 써왔어요. 읽었던 책도 기록해두고 옛날부터 이렇게 좀 적어온 게 제 생각들이나 제 삶의 방식들을 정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